앞으로 나오는 선수 같은 경우엔 이 밴드를 뒤쪽, 뒤꿈치 쪽에 두고 뒤꿈치 쪽에 둔 상태에서 나가보는 거죠. 그래서 밴드가 딛기 전에 나가면 오른쪽 무릎을 빨리 드는 거겠죠? 앞쪽으로. 그래서 이 밴드 자체를 느껴보면서 해보는 겁니다. 내 발바닥이 온전하게 지면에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하고, 우리가 공을 던질 때 발이 일찍 떼지는 선수들도 많잖아요. 사회인 분들도 오른쪽 하체를 다 못 쓰시고 던질 때 할 수 있는 드릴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이 밴드로 할 수 있는 드릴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 밴드를 이렇게 아무데나 바닥에다가 걸어 주시고요. 플레이트가 없으면 맨바닥에서 하셔도 됩니다. 우리가 여기서 느껴야 할 건 내 발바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예요. 처음에는 이 발바닥이 미리 떼져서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간 선수들, 또는 발바닥 끝이 뒤로 무너져서 미리 떼지는 선수들, 또는 오른쪽 무릎이 들어가면서 뒤꿈치를 제대로 못 쓰고 오른쪽 힘이 먼저 도는 선수들이 하면 좋습니다. 처음에는 내가 어떻게 던지는 선수인가를 먼저 알고 내가 영상이나 이런 걸 찍어보는 거예요. 첫 번째로는 내가 만약에 먼저 들어가서 먼저 골반이 들어가면서 무릎이 앞으로 나오는 선수 같은 경우엔 이 밴드를 뒤쪽, 뒤꿈치 쪽에 두고 뒤꿈치 쪽에 둔 상태에서 나가보는 거죠. 내가 만약에 오른쪽 무릎이 빨리 떼져서 밴드가 딛기 전에 나가면 오른쪽 무릎을 빨리 드는 거겠죠? 앞쪽으로. 그래서 이 밴드 자체를 느껴보면서 해보는 겁니다. 내 발바닥이 온전하게 지면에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하고, 스로잉을 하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, 내가 발이 일찍 떼지는 편이다 또는 뒤꿈치 쪽에 중심이 좀 많은 편이다 그러시면 밴드를 엄지발가락 쪽에다 건 후에 최대한 이 밴드가 버티다가 그 다음에 떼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. 이런 탄력의 소리가 들리잖아요. 이 소리로 먼저 알 수 있습니다. 앞발에다 먼저 밟고 내 오른쪽 다리가 일찍 떼지는 선수들은 던지자마자 고무가 튕기는 소리가 먼저 들리겠죠? 늦게 떼진다고 생각만 하더라도 엄지발가락을 길게 또는 깊게 들어가서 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내가 하체를 잘 유지한 상태에서 때리지 못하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때린다. 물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때리는 게 자연스러운 거긴 하지만 너무 빨리 그 동작이 만들어지면 하체의 힘을 온전하게 상체에서 팔로 전달하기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바깥쪽에다가 둔 상태, 내 발바닥이 잘 지면에 딛고 있는 상태에서 들리면 떼지겠죠, 먼저? 얘가 떼지지 않게 들어가서 섀도우 모션을 하면, 이 발바닥이 먼저 들리거나 밀리거나 할 때 이 느낌과 내가 이 밴딩을 꼭 잡고 나가려고 할 때 느낌하고 많이 다를 거예요. 그래서 하체가 내 몸의 리듬을 만들 수 있게 연습하시면 좋습니다. 내가 발이 앞쪽에 먼저 들리면 앞쪽에다가 두고 최대한 나가서 마지막에 쓰고 밴딩이 튀어나갈 수 있도록. 뒤꿈치가 먼저 빨리 들리는 선수라면 밴드를 뒤꿈치 쪽에다가 놓고 먼저 들리면 떼질 테니까 최대한 떼지지 않게 충분히 발바닥을 잘 디딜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.
안녕하세요, 이상호 코치입니다. 영상을 편집하다가 하나 더 추가 내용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녹음을 하고 있고요. 이 발바닥을 전체적으로 다 딛는다고 했을 때 발바닥만 잡는 것이 아니라 발바닥이 지면에 눌릴 수 있도록 잡으려면 엉덩이와 무릎, 골반이 내가 지면을 누르듯이 들어가야 발바닥을 안정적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나가는 건 똑같이 나가고 발바닥만 잡는다고 했을 때는 발바닥이 약간 어설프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발바닥만 잡으려고 하시면 안 되고 골반과 엉덩이가 내 발바닥을 잡아준다. 오른쪽 다리가 내 지면을 꾹 누르고 있구나. 내 체중이 오른쪽을 누르고 있구나 라는 느낌까지는 캐치를 해주셔야 발바닥을 꽉 누른 상태에서 하체를 올바르게 사용 가능하시니까요. 하실 때 느껴보세요.